청사 업무를 위해 사전 방문 신청 후 청사를 방문한 투비씨. 출입을 위해 안내 데스크에 갑니다. 방문자는 각종 정보를 자필로 작성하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합니다. 안내원은 전산에 등록한 후 보안 스티커를 부착하고 신분증을 받은 후 IC카드를 발급합니다. 안내원에게 유선으로 전달받은 담당자는 방문자 인솔을 위해 이동합니다. 청사 출입 빠르고 간편하게 할 방법 없나요? 대국민 청사 방문 서비스의 혁신, 스마트 출입 시스템 I4VS라면 가능합니다. 빠르고 간편한 스마트 출입 시스템 I4VS. 방문자가 출입 신청을 위해 보안 동의 및 개인정보를 입력 후 출입 날짜, 담당자를 입력하면 담당자에게 출입 신청 승인 알림이 전송되고 확인 후 승인합니다. 방문자의 출입증 QR코드가 생성되면 출입 사전 알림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청사를 방문 후 QR코드를 센싱하면 출입 완료! 출입 이후의 핸드폰은 보안 모드로 전환됩니다. 위치 찾기를 선택하면 GPS 서비스를 이용하여 목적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간편한 출입 신청을 통해 신속히 청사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 보관 및 개인정보 수기 작성이 없어 방문객의 개인정보를 보호합니다. 담당 직원은 출입카드에 대한 불필요한 업무를 줄이므로 업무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핸드폰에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보안이 강화되어 비인가 매체를 차단하고 방문 출입증 복사 및 위변조가 불가능하여 QR코드 유출을 방지합니다. 비인가 지역을 출입하거나 화재와 같은 위급 상황 시 방문자에게 알려주고 관리자는 방문자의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행정 서비스의 발전, 스마트 출입 시스템 I4VS에서 가능합니다. 스마트 출입 시스템 I4VS를 통해 전국의 관공서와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편리한 출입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 ICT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출입 시스템 I4VS.